로빈 반 페르시는 네덜란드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경력은 도전과 성공의 연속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인 손흥민에 대해 깊은 통찰력을 공유하며 축구 팬들과 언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그는 손흥민이 더 큰 타이틀을 얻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팀을 떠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발언은 축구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현재 상황, 토트넘에서의 헌신과 업적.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로 꾸준히 팀의 중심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왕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하며 아시아 선수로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또한 그는 팀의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수많은 중요한 경기에서 골과 어시스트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은 팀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했으며 팬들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반 페르시는 이런 손흥민의 헌신만으로는 축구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손흥민이 세계 정상급 선수로서 더 큰 무대에서 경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빈 반 페르시의 조언, 더 큰 타이틀을 위해 안전지대를 떠나라. 반 페르시는 자신이 아스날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한 경험을 언급하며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했습니다. 그는 때때로 더 멀리 나아가기 위해서는 한때 집이었던 곳을 용기 있게 떠나야 한다 며 손흥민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반 페르시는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많은 것을 제공했지만 큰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팀으로서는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레알마드리드, 바이에른뮌헨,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최고 수준의 팀으로 이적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러한 팀들은 손흥민이 챔피언스 리그와 같은 대회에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의 잠재력과 책임. 반 페르시는 손흥민이 단순히 한국의 스타가 아니라 아시아 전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축구장에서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손흥민이 더 큰 타이틀을 통해 아시아 선수들도 세계 최고 수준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은 아시아 축구의 미래를 위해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반 페르시는 덧붙였습니다. 국제 축구 세미나에서의 발언. 이러한 발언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열린 국제 축구 세미나에서도 다뤄졌습니다. 반 페르시는 선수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통찰을 공유하며 큰 타이틀을 얻기 위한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상황에 대해 언급하며 현재의 토트넘은 손흥민이 정점에서 경쟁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큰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 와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유럽 언론과 팬들의 반응. 반페르시의 발언은 즉시 유럽 언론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은 반페르시는 안전지대를 벗어나 영광을 얻기 위한 압박을 잘 이해하는 인물로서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을 제기했다 며 이 논쟁을 조명했습니다. 또한 스카이 스포츠는 아스날은 반 페르시를 잃고 나서야 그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며 토트넘 역시 손흥민과 유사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스페인의 주요 언론사인 마르카 역시 손흥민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유럽의 거대 클럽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반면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헌신을 칭찬하며 계속 팀에 남아주기를 바랐지만 다른 팬들은 그의 경력을 위해 이적이 필요하다고 인정했습니다. 결론, 손흥민의 선택. 반페르시는 인터뷰의 마지막에서 손흥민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는 애정이나 정 때문에 인생의 가장 큰 기회를 놓치지 말라 며 축구 경력은 짧고 타이틀은 영원히 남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올바른 결정을 내려 세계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선수로 기억되기를 바란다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토트넘의 남아팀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도전을 위해 새로운 팀으로 떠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은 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축구계와 팬들은 그의 선택과 그로 인한 결과를 주의 깊게 지켜볼 것입니다.